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 미국주식 채널 것을 환영합니다. 가치주에 대한 관심이 점차 높아지고 있는 지금 뱅브로님께서 언급을 해주신 마스터카드라는 기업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밀히 말씀드리자면 가치주와 성장주는 서로 상반되는 개념이 아니라서 나눌 수는 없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고착화된 일반적인 기준은 가치주는 안정적이면서도 저성장하는 주식이며 성장주는 많은 변동성을 보여주면서도 고성장하는 주식을 말합니다. 그러한 개념과 함께 가치주라고도 할 수 있는 이 마스터카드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마스터카드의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이용해서 먼저 결제를 할 때 다음과 같은 파티들이 형성됩니다. 카드를 사용하고자 하는 소비자가 있고요. 소비자의 은행이 있습니다. issuer라고 하죠. 그리고 제품을 파는 상인인 merchant가 있고 마지막으로 상인이 이용하는 은행, acquirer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는 크게 세 가지의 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Authorization, Clearing, 그리고 Settlement의 단계입니다. 카드를 사용하고자 하는 소비자가 제품을 사기 위해서 카드를 끄면요. 각각의 은행은 결제를 하는 데 사용되는 수단인 이 마스터카드에게 첫 번째는 기본 수수료인 Switch Transaction Fee라고 하고요. 두 번째는 제품에 대한 특정한 퍼센테이지를 지불하게 됩니다. 이것을 바로 Switch Volume Fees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옷가게에서 소비자가 백 달러짜리 옷을 구매했다고 쳐보겠습니다. 카드를 그으면요, 상인의 은행에서 소비자의 은행으로 시그널을 쏘아 거래에 대한 허락을 요청합니다. 이것을 바로 여기 일 번인 authorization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소비자의 은행에서 소비자의 신용과 그리고 옷을 사는데 필요로 되는 일단 기본적으로 돈이 있는지를 체크를 합니다. 조건이 맞으면 허가가 떨어지고요. 그러면 상인의 은행은 상인에게 그린 라이트를 주면서 거래가 허용되게끔 추진을 합니다. 그럼 영수증이 나오고요. 소비자는 옷을 사서 집에 갈 수 있는 것이죠. 거래가 완료되고요. 그날 안에 상인의 은행은 소비자의 은행에게 거래 내역을 전송합니다. 이 단계를 바로 clearing 단계라고 하는데요. 이를 통해서 상인 그리고 소비자의 계좌 내역이 새롭게 업데이트가 되고요. 소비자의 은행에서 얼마나 상인의 은행에게 보내야 하는지가 결정이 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는 바로 이 settlement입니다. 이 단계는 실제로 소비자의 은행으로부터 상인 그리고 상인의 은행이 돈을 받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 단계에서 상인이 결국 받은 돈은 백 달러가 아닌 구십팔 달러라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 이 달러 중에서 일 점 오이 달러는 소비자의 은행으로 가게 됩니다. 이렇게 많은 거래세가 소비자의 은행에게 할당되는 이유는 소비자의 은행이 소비자의 신용에 대한 리스크를 지고 돈을 소비자에게 빌려줌으로써 거래가 되기 때문이죠. 남은 영 점 오 달러 중에서 영 점 사팔 달러는 상인의 은행으로, 그리고 나머지 영 점 영이 달러는 마스터카드에게 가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스터카드의 비즈니스 섹터는 크게 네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Transaction Processing이라고 해서 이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첫 번째 사항인 Switch Transaction Fees, 즉 수수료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여기 domestic 부분인데 이것 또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두 번째 사항인 Switch Volume Fees이고요. 쉽게 말해서 지불되는 달러의 일정한 퍼센테이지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cross border로 해외에서 카드가 사용될 때 환전 수수료가 포함된 부분이고요. 네 번째는 Other Revenue로 마스터카드에서 제공해주는 상담, 데이터 분석, 그리고 리서치에 따른 매출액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마스터카드의 비즈니스 모델을 알아보았으니 이번엔 마스터카드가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의 수익을 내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스터카드의 매출액을 알아보겠습니다. 마스터카드는 이천이십 년 사 분기 기준으로 사 점 일이조를 기록하면서 코로나 때 입었던 피해를 조금씩 회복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 년과 이천십구 년의 매출액 현황을 비교해보시면은 해외에서 카드가 사용될 때 수익을 얻게 되는 cross border에서는 자그마치 이천십구 년 대비 삼십칠 퍼센트가 하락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domestic에서는 이 퍼센트밖에 안 빠졌고요. Transaction Processing과 Other Revenue에서는 삼 퍼센트와 십사 퍼센트가 상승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cross border에서의 매출액 하락은 나중에 해외여행이 좀 더 활발해짐에 따라서 회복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그 다음은 gross profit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니스 모델을 아까 보셨으면 이해하셨다시피 마스터카드는 물건을 팔아서 수익을 내는 회사가 아니라 거래가 진행됨에 따라서 수수료를 통해서 수익을 거두는 회사입니다. 그러므로 cost of the revenue는 발생되지 않으며 이에 따라서 gross profit은 매출액과 동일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operating expenses라고 하는 영업비용을 여기 gross profit에서 빼면은 영업이익이 생기는데요. 마스터카드의 경우는 기술주가 아니라서 대부분의 영업비용을 세일즈, 마케팅, 그리고 인건비에 할애를 하고 있습니다. 이리하여 마스터카드는 이 점 공육 billion 달러의 영업이익을 이천이십 년 사 분기에 갖게 되고요. 영업이익 또한 코로나로부터 받은 피해로부터 잘 회복해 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영업이익에서 tax, 이자, 감가상각 등을 감안을 하면 나오는 것이 바로 net income인데요. 이것이 바로 순이익이고 이천이십 년 사 분기 기준으로 일 점 칠팔 billion 달러의 순이익을 기록했습니다. 일 점 칠팔 billion 달러라는 순이익이 매출액이 어느 정도로 차지하는지 보여주는 profit margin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rofit margin은 자그마치 사십삼 점 삼공 퍼센트로 사업을 해서 얻게 된 매출액에서 제외할 것 전부 다 제외할 때 남는 현금이 자그마치 사십삼 퍼센트 남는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결과를 통해서 마스터카드의 펀더멘탈이 얼마나 좋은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income statement를 통해서 마스터카드가 얼마나 돈을 버는지를 알아보았으니 이번에는 balance sheet를 통해 어느 정도의 현금과 부채가 있는지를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스터카드는 이천이십 년 사 분기 기준으로 십일 점 팔일 billion 달러의 현금을 갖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돈이 되겠고요. 그 다음으로는 current investment로 사백팔십삼 million 달러 어치의 현금을 주식과 같이 현금으로 언제든지 바꿀 수 있는 자산에 투자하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receivable은 일 년 이내에 거래처로부터 받을 수 있는 돈으로 이 점 육오 billion 달러 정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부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non-current debt인 장기 부채는 십이 점 공이 billion 달러로 이것은 은행을 대상으로 오 년 또는 십 년과 같이 장기적인 기간 속에서 나눠서 갚아야 하는 부채를 말합니다.
그 다음은 current debt인데 이것은 단기 부채로 십이 개월 이내의 은행을 대상으로 갚아야 하며 육백사십구 million 달러의 부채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payable은 일 년 이내에 거래처를 대상으로 갚아야 하는 돈인데 오백이십칠 million 달러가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스터카드가 가용할 수 있는 현금은 총 십사 점 구 billion 달러가 있는 반면 부채는 십삼 점 일 billion 달러 정도가 있습니다. 갖고 있는 현금으로 부채를 전부 다 갚는다고 해도 일 billion 달러 가량의 현금이 남아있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구 점 오 billion 달러에 가까운 장기 부채는 이천이십오 년 이후인 기간에 갚아야 합니다. 구체적인 연도는 명시되어 있지 않지만 신용이 좋으면 좋을수록 갚아야 하는 기간은 굉장히 길게 잡혀 있으므로 적어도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부채이며 이를 통해 마스터카드의 재무 상태는 굉장히 안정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마스터카드의 valuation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스터카드의 주가는 애프터마켓 기준으로 약 삼백팔십 정도로 이천이십일 년 forward P ratio를 보면은 좀 고평가라고 할 수 있죠. 왜냐면 삼백팔십이 요쯤이고요. 이천이십일 년을 보시면은 요쯤이라서 꽤나 고평가가 돼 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먼 관점인 이천이십이 년 forward P ratio 측면에서 봤을 때는 지금 주가가 어 삼백팔십 정도 되니까 조금 더 고평가가 돼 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삼 년 동안 기업이 이십 퍼센트씩 성장해 줄 것이라는 것을 봤을 때 이 정도로 살짝 고평가가 되어 있는 부분은 valuation 측면에서는 그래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이번에는 미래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마스터카드의 경우 점점 사회가 현금이 아닌 카드의 사회로 진입함에 따라서 더 득을 볼 전망입니다. 현금을 사용하지 않고 주로 카드로 결제가 진행되는 이커머스 분야에서 돈이 오가는 양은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이 점 사 trillion 달러였다면은 이천이십삼 년에는 육 점 오 trillion 달러까지 성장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러한 효과는 결제되는 횟수의 증가로 이어질 텐데요. 이천십팔 년에 삼천육백구십억 번의 결제가 됐다면은 이천이십팔 년에는 팔천오백사십억 번이 결제가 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약 팔십오 퍼센트의 현금이 사용되고 있고요. 카드는 약 구 점 일 퍼센트 정도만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봤을 때 앞으로도 마스터카드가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은 충분하며 코로나로 인해 쇼핑하는 문화 자체가 많이 바뀌었기에 현금에서 카드를 사용하는 트렌드는 더 빨라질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큐포 conference call에 따르면요, 마스터카드는 자사의 네트워크 안에 디지털 currency를 도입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비트코인을 네트워크에 도입할 것이고 이것은 나중에 상인과 소비자가 비트코인으로 거래를 할 수 있도록 네트워크를 형성할 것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미 페이팔과 스퀘어가 비트코인을 이용해서 거래를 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간다고 봤을 때 꽤나 긍정적인 움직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큐포 conference call에 따르면요, 마스터카드는 자사의 네트워크 안에 디지털 currency를 도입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비트코인을 네트워크에 도입할 것이고 이것은 나중에 상인과 소비자가 비트코인으로 거래를 할 수 있도록 네트워크를 형성할 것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미 페이팔과 스퀘어가 비트코인을 이용해서 거래를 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간다고 봤을 때 꽤나 긍정적인 움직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유니온페이의 등장은 마스터카드 그리고 비자카드에게 어느 정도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유니온페이는 중국 시장에서의 확장과 함께 연평균 성장률 이십 퍼센트의 속도로 지난 오 년간 성장을 해왔으며 중국 시장에서 크게 성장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중국 정부와 특별한 관계를 유지해왔기 때문이라는 이유가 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중국에서의 전체적인 카드 지불액이 십일 점 팔 퍼센트의 연평균 성장률 속도로 상승하면서 이십오 점 팔 trillion 달러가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것을 중국 돈으로 바꾸면은 백칠십칠 점 일 trillion이 되겠습니다. 비록 이러한 리스크가 존재하긴 하나 그래도 중국 밖에서 발행되는 유니온페이 카드의 양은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하니 중국 밖에서는 그렇게 위력적이지 않다는 것은 비자 그리고 마스터카드 입장에서는 그나마 다행스러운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디까지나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이고요. 만약 꾸준히 더 크게 성장을 해준다면 듀오폴리의 위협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은 마스터카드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Income statement를 봤을 때 지금 흑자인 기업이며 profit margin 또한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매우 높아 펀더멘탈 측면에서는 굉장히 강하다는 것을 보여줬고요. Balance sheet를 분석해본 결과 현금이 부채보다 많았을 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부채는 장기 부채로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부채 만기가 잡혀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미래전망 측면에서 봤을 때 소비자의 소비 패턴이 현금에서 카드로 점점 이동함에 따라서 앞으로도 마스터카드는 꾸준히 상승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했고요. 페이팔 그리고 스퀘어가 가려고 하는 방향에 맞춰서 비트코인 또한 자사의 네트워크에 도입해 소비자와 상인들이 비트코인을 통해 거래를 할 수 있도록 support하겠다는 부분 또한 conference call에서 확인을 했습니다. 중국에서 지지를 받아 빠르게 성장하는 유니온페이가 어느 정도 리스크로 작용할 수는 있지만 전 세계 시장의 기준에서 봤을 때 유니온페이의 카드가 발행되는 양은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큰 위협으로 판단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나중에 꾸준히 성장한다면 잠재적인 위협은 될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가를 바라봤을 때 알에스아이는 육십팔이라서 점점 과매수 상태에 접어들기 시작했고요. 엠에프아이 또한 칠십사 점 오구라서 꽤나 돈이 많이 들어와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약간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할 것이라는 판단이 되고요. 특히 분할 매수가 좋겠습니다. 만약 포트폴리오에 너무 많은 성장주들이 자리 잡고 있다면은 비교적 안정적인 성장을 보여줄 수 있는 이러한 가치주 또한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마스터카드에 대해 bullish라는 의견과 함께 오늘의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장 또한 부디 안정적으로 흘러가길 바라면서 또 다음에 다른 종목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만나요. See you later.